그런데요.
네.
뭐 하고 싶은 말 있어요? <laughs> 나 이 말이 하고 싶었어.
아, 뭐 잠깐
아, 흡족하다.
아.
뭐 솔직히 말하면 다 아시니까 잠깐 무대에 대해 썰을 풀자면 우리 아이처럼해서 하는 몇 번 하잖아요, 퍼포먼스. 신우 형 올려다가 하지 않았어요? 그쵸?
올려다가 이게 끝났어. 뭐 하는 거야?
<laughs> 그러고 바로 랩 파트여가지고
아, 하늘을 올려다보니야.
아, 자꾸 옆에서 둘이서 뭔가를 꽁냥꽁냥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야, 뭐 나도 뭐 좀 보자. 뭐 있니?
<laughs>
얘 뭐가 있구나.
아, 아 이게 이게 원래 이게 뭐 작은 게 아니었고요.
어.
원래 금요일 공연에서는 안 했잖아요, 우리. 왜냐면 이 그 이후에 토요일 날 리허설 할 때였나?
아.
리허설에서, 리허설에서
그냥 우리 하다가 갑자기 정한이가 하늘을 발끝만 보면 달려 장난치다가 찬이랑 이렇게 마주친 거야.
음.
하늘을 올려다보니야 내 마음 같구나 오늘도 난 이렇게 만들어진 겁니다.
어.
예. 아, 좀 길게 얘기해버렸네.
야, 그런 거 할 거였으면 말을 좀 해줘 미리.
아, 그래서 말해주려고 했거든요.
어.
어, 해줘.
근데 이제 정신이 없었어.
나 솔직히 좀 까먹었어.
아, 나도 까먹었어.
아, 이거 이거 하면서 아, 신우 형 하고 아, 근데 이미 이미 여기 해야 될 차례야.
아, 그니까 나도 나도 나도.
어. 근데 어차피 나도 그 다음 바로 그
어.
맞아 맞아.
그래서 날개를 펴 하더라고 형.
파트여서.
뭐, 뭐라도 하나 하더라고. 날개를 펴. 근데 내가 그때 내가 신우 형 봤거든. 아, 이거 뭘 같이 해줄까 했는데 딱 봤는데 형 날개를 펴 하면서 혼자 이렇게 막 하고 민망했는지.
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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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
예.
역시 봤구나.
맞지?
역시.
그래서 아, 저걸 하이파이브라도 해줄 걸 그랬나? 마냥 아 뭐야 마냥 행복했네요. 예.
그러니까. 아, 나 근데.